로켓리그, 언더테일 등과 함께 거론되는 최고의 인디게임이죠. 메타크리틱 팔십칠 점으로 높은 평가와 티지에이 이관왕, 이천십오 년 고티 일곱 개 등 출시 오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트위치 시청자가 칠천에서 만 명 정도 유지되는 인디 갓게임입니다. 게임 방식은 영상만 보아도 감이 오시죠? 로켓이 달린 자동차가 되어 상대팀과 축구 경기를 몸통 박치기로 진행하는 레이싱 스포츠 게임입니다. 조작 방식이 쉽고 팀게임이다 보니 잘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자신만의 역할을 할 수 있어 초보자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. 현재 스팀에서 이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이 게임이 다음 주 구월 이십삼일부터 스팀은 물론 스위치, 플레이스테이션, 엑스박스 등 콘솔 삼 종 모두 무료로 출시된다고 합니다. 스위치에서 정말 할만한 스포츠 멀티게임이 없었는데 정말 괜찮은 게임이 무료로 풀려 굉장히 반갑네요. 참고로 크로스 매칭, 즉 피씨, 플레이스테이션, 엑스박스, 닌텐도 스위치 플레이어 모두 함께 매칭이 잡혀 스위치 멀티게임 최대 약점인 멀티 유저 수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평가가 굉장히 좋고 이번 무료화로 인해 사람들도 많이 유입될 것 같으니 이번 기회에 로켓리그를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스위치 무료 게임 중에 손에 꼽을 만한 꿀잼 게임이니 꼭 놓치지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또 봐요.